안녕갑. 무한이 차 타고 무한이와 전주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예.
예.
하나도 안 신나 보여, 둘 다.
뭐?
<laughs> 형 근데 형 거지잖아.
약 2km 앞 완주 IC 방면
무슨 돈 있어서 전주를 가?
야, 나 거지 취급하네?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laughs>
야, 너 지금 뭐 4천만에 차 샀다고 지금 어?
주행하세요.
유세 떠는 거야 뭐야? 왜 가는지 알아? 바로 인터넷 끝판왕 광고를 받았기 때문이지.
예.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개쩔지. 80만원 받을 수 있대.
더 오른쪽 방향입니다.
80만 원?
내가 내는 월요금 있잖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은 결국 나만 이제 손해보는 거야.
응.
통신지원금 80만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한다.
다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원 엄청 많이 해주네.
엄청 많이 해주지. 지금 이제 견적만 받아도 스타벅스 커피까지 증정.
좌회전하세요.
진짜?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으로 150% 보상을 한다고 하니 다른데 알아볼 필요도 없이 믿고 하셔도 됩니다. 365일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1666-4017로 전화 상담해 주시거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룡갑.
구독, 좋아요. 전주 지금 처음 가는? 두 번째 가는 거예요. 총 두 번째.
전주 두 번밖에 안 가봤어?
근데 전주 음식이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아, 세 번째다. 그 유비빔 아저씨. 근데 그때는 그것만 먹고 왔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여행은 오늘이 처음이지 거의. 오늘 힐링하는 거야.
네 끼 먹어도 돼?
네 끼?
어.
10끼도 먹어도 돼. 오늘 10끼 가자.
오.
10끼. 요즘 10끼 유행이더만. 10끼 들어가자! 맛의 고장, 비빔의 고장 전주에 왔어요. 근데 나는 전주하면 생각나는 게 콩나물국밥이거든.
어.
근데 또 여기 전주에 그게 있대. 박정희 대통령이 콩나물국밥을 시켰는데 먹을 거면 네가 직접 와라. 박정희 대통령한테 짬을 집이 있다고 하더라고. 300집? 거기가 그 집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맛도 궁금하고 해가지고 한번 글로 첫 끼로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자.
응. 10끼 중 1끼.
전주하면 또 콩나물국밥이니까.
맞지.
봐봐, 식객에도 나왔잖아. 허영만의 식객. 요즘 애들은 모르려나? 콩나물국밥 2개 부탁드릴게요. 계란 후라이가 나오네.
장조림도 나온대.
모주가 뭐야?
막걸리 비슷한 거 아니야?
막걸리예요? 아, 막걸리를 팔팔 끓인 게 모주래.
아. 아.
술이에요. 아, 도수가 거의 없는 술.
아.
약간 계피 맛 나는데?
시나몬 맛?
왜 시나몬 맛이라고 해? 진짜 도수는 거의 없다. 알코올 맛이 살짝 느껴지긴 하거든.
향만 맡아보자. 살짝 수정과.
맞아. 그런 느낌이야. 깍두기 얼마나 맛있어.
맛집이야? 전라도 김치가 젓갈 맛이 많이 나잖아.
맛있어. 야, 진짜 전라도는 음식 다 맛있어. 예전부터 느끼는 건데.
아,
맛있겠다.
다 부족한 말씀하세요.
네. 아, 밥이 안에 있죠?
네. 조금 말씀하셔 드릴게요.
와. 국물 먹어볼게. 아, 나 근데 콩나물국밥 좋아해. 그 콩나물 얼큰한 맛 있잖아. 시원한 맛. 일단은 계란 후라이를 여기 넣고.
음.
와.
와, 미쳤다. 맛있어?
진짜 시원하다.
음.
아, 맛있어. 와, 씨, 야무지게 먹네. 맛있어? 아, 야, 역시 야, 박탕한테 그렇게 한 이유가 있네. 허통쳐도 내 저 정도 마시면은.
이제 간식 먹으러 한옥마을 넘어갈까?
벌써 배가 고파?
어. 아니?
우리 밥 먹은 지 한 10분도 안 됐어. 와, 한옥마을 예쁘다. 야, 빨리 눈에 보이는 거 빨리 먹자.
야,
배고프다.
오,
와, 10원빵 먹을까?
10원빵도 먹자.
줄이 너무 긴데? 줄 왜 이렇게
형 뭐 먹을 거야?
10원 빵이랑 100원 빵. 10, 100원 빵 주세요. 아니, 여기 10원 빵이랑 100원 빵.
감사합니다. 오, 들었어.
달달한 계란빵에 치즈 넣은 느낌이야.
아, 와. 와, 씨, 치즈 뭐야?
맛있는데? 와, 맛있지?
음, 음.
와,
치즈가 안 끊겨.
그냥 통째로 먹어.
음,
이제 100원 빵. 이게 약간 피자 느낌 빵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음.
와.
맛있는데? 야, 100원빵이 훨씬 맛있는데? 야, 일단 치즈가 미쳤어. 야, 치즈 쭉쭉쭉 늘어나. 10원빵 꼭 먹어야 돼. 맛있네.
다음 거 먹으러 가자, 형.
아,
뭔가 10원 빵은 디저트 같은 느낌이고 100원 빵은 간식 같은 느낌.
어? 뭔 소리야 그게?
어?
디저트랑 간식이랑. <laughs> 간식을 영어로 하면 디저트야, 안마나.
아, 그래?
<laughs> 와, 이게 너무 예뻐.
다 원래 끼죽끼죽 노는 거야. 담장.
아, 한옥이 너무 예뻐. 그냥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냥 이 분위기 자체가 여기서 느껴지는 분위기 바이브 있잖아. 저 만두 맛있다고?
저 유명해.
저 한번 가보자. 새우만두랑 부추만두 먹지. 미나리 만두, 불만두, 밥튀김 만두, 크림 꼬지 만두 다 먹어야겠는데?
뷔페다. 와, 맛있겠다. 형이 말한 부추만두.
부추만두 맛있어. 저요 새우만두 하나랑요, 저 부추만두 하나랑 불만두 하나 주시고요, 새우만두 하나 더 주세요.
아,
새끼.
맛있어?
새우가 엄청 실하다.
와우.
아우, 맛있어?
와.
무슨 맛이야?
만두 맛.
만두는 부추야. 부추가 진짜 많이 들었다. 고기 말고 부추랑 계란만 딱 들은 것 같아. 맛있다. 계란 부추 볶음이라고 있거든?
어.
약간 그거 먹는 느낌이다. 맛있네. 와, 와, 미친놈. 와, 괴물. 맛있어?
음.
새끼까지 클리어.
음. 모찌 먼저?
아, 오짱. 야, 저렇게 줄 서니까 더 먹어보고 싶은데?
기다려?
기다려볼까?
기다려?
기다려보자.
어.
이거 먹고.
아니, 근데 사람이 와우.
모찌 좋아, 모찌 주세요. 더 주세요. 그러니까 모찌 안에 아이스크림 있는 거잖아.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셨어? 여기 원조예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우와, 단단해.
맛있어?
어때? 맛있어?
맛있다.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다 요리들이, 음식들이 다 약간 평타 이상은 하는데?
맛있어. 형, 기다려보자.
그래, 야, 먹어보자. 얼마나 맛있으면 저렇게 줄을 서겠어. 그지?
과연 얼마나 걸릴까?
아, 이거 맞아? 줄이 미쳤는데?
이거 먹으려다가 해지겠다. 노을 지고 있어 지금.
진짜 해 지고 있어. 1시간 뒤.
다 왔다. 드디어 다 왔다.
와.
진짜 드디어 간판이 보이기 시작했어. 두 개 사서 하나 팔자.
아.
우리 스파이시 먹을까?
스파이시 먹자.
드디어 왔다.
감사합니다.
꽃다발 같아. 드디어 샀다.
와.
드디어.
우와. 어때? 1시간 20분 기다릴만해? 맛있어, 맛있어?
와.
비유로 하면 뭔 맛이야?
오징어집 과자 맛이 나고.
1시간 20분 기다렸는데 오징어칩 과자 맛이 난다고?
아, 근데 너 먹어보면 공감할걸? 맞지? 오징어집 맛 나지? <laughs> 맞지, 맞지?
진짜 과자 맛 나.
어.
아, 근데 맛있다.
야, 확실히 맛은 있다.
근데 그 오징어칩 과자라는 맛이 짜증나는데 맞는 말 같긴 해.
근데 맛이 그렇다는 거지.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여기 오면 진짜 사 먹어볼 만하다.
기다릴 만한 것 같아.
오케이, 클리어! 경성성당이잖아, 맞지?
오.
이게 그거야, 그 박신양 나오는 영화. 그녀를 만나고 사랑하고. 이거 몰라?
몰라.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아, 한옥마을 와서 구경도 안 하고 먹기만 하네, 우리.
나 좋은데? 야, 남자 둘이 와가지고 구경할 게 뭐 있냐? 그냥 먹고 뭐 마시고 하는 거지.
그건 맞아.
야, 저 감자튀김도 팔던데 그거 먹어볼까?
감자튀김?
어.
좋지. 형, 이 정도 줄은 껌이지, 이제.
그럼 저 A세트 하나 주시고요. 그럼 나초만 추가해주세요. 여자 유튜버도 혼자 막 식기 막 이렇게 먹던데? 어떻게 먹는 거야? 나 못 먹겠어 이제. 식기를 어떻게 먹어?
나이 들어서 그래.
어?
나이 들어서 그래. 와.
많다.
와. 먹어봐, 형.
그냥 감자튀김이 아닌데? 어, 맛있다. 오짱 다음으로 맛있다 이게.
나초 느낌이네.
어, 맞아. 약간 나초 느낌이야. 개맛있는데?
이게 몇 등?
이거 2등. 벨기에선 이렇게 먹는데, 맛 어때?
와, 맛있다.
너 몇 등?
나도 이게 2등.
맞지?
비빔 형님 여기로 뭐 이전하셨네.
어?
여기로 이전하셨다. 비빔 소리.
오.
베테랑 칼국수도 유명하잖아.
베테랑 칼국수 유명하지. 우리 아빠랑 나랑 여기 한번 먹으러 왔거든. 맛집 프로그램에서 막 인터뷰를 하는 거야. PD가 우리 아빠 보고 칼국수 맛있어요? 이랬는데 아빠가 한 3초 침묵하더니 만두가 맛있네 이랬어.
<laughs> 무슨 뜻이야?
그냥 만두가 맛있다고.
약간 매기신 거 아니야?
<laughs> 어.
아, 이제 그만 먹고 길거리 음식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본식하러 가자.
어. 내가 방금 먹은 게 너무 헤비해가지고 좀 입을 헹궈줄 만한 거 먹고 싶거든?
몸이 헤비하긴 하지 지금 누가.
뭐라고?
아니, 그러면은 시원한 거 먹으러 가자.
좋다.
아, 가자. 예쁘네.
달동네 느낌이네.
전주에서 살아보고 싶긴 하다. 한 2주 하고 5일 정도?
왜 2주하고 5일이야?
그냥 배고프다. 빨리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물막국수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진미연 물막국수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마지막 끼니는 진미연 물막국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Let's go!
양이 많이 나오네.
오, 전주는 알지? 어딜 가든 다 맛있어. 물막국수는 얼마나 맛있을지.
메밀차 나온다.
오, 막국수 신기한데?
오.
아, 맛있다.
한 번만 자를게.
그럼 잘려?
음.
아, 역시 돼지.
음.
아, 잘 먹는다. 맛있어?
음. 일단 살짝 잘라. 이거지.
돼지 특공대.
오.
진짜 하나 더 시켜 먹고 싶다. 오늘 1등. 나 근데 원래 막국수를 좋아하기도 해. 배불러도 맛있다는 건 진짜 맛있다는 거거든. 아, 근데 계절 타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좀 날 더워가지고.
아, 근데 너무 맛있다. 1등, 오짱 2등, 콩나물국밥 3등. 먹는 거 너무 좋아해서 큰일이다.
음.
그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오늘 전주에서 너무 잘 먹고 잘 놀았다, 그지? 사실 놀진 않고 먹기만 했는데 그래도 뭐 우리 같은 돼지들은 뭐 먹는 게 노는 거니까.
어. 맞지.
네. 한옥마을이 너무 뭔가 좋아서 덩달아 막 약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 특히 음식도 맛있으니까 알지? 막 음식이 맛있으면 더 기분이 좋잖아.
맞지.
좋았어?
어.
그럼 가서 또 일해야지. 일 화이팅!
파이팅!
집에 가자!